것 같은데요.
우리 이러다 졌어 한번.
저 있다, 저 있다.
<laughs>
이쪽 뒤로 왔어, 일 번으로. 한 마리.
네. 여기 있다. 능선 위에.
여기랑 여기
저 원박.
일 번, 이 번 있어. 이 번에는 어쩔 수 없이 돌아야 돼 이제 무조건. 형 보이겠다. 어, 글로 가라. 어.
아, 새끼.
저 원 바뀐데 들어와야 되는데.
아니야, 원 살짝 걸쳐.
아니, 건물 어쨌든 잠겼어.
엎드렸을 거야. 자기장 족같아. 여기로 여기로 빨리 가야 돼. 일로 와. 이 번으로 가야 돼.
아하.
가까워, 되게 가까워.
어, 원형 여기 좋다.
어. 형, 총 들지?
좋아, 좋아.
어, 말고 총, 총. 가까운 데 쓸 수 있는 거. 가지고. 이 안에 있는 거 아니야? 그 사이 올라와서.
그럴 수도 있지. 아, 이게 유리창이 아니네.
나왔다.
형이 쏴줘야 돼. <laughs>
더럽게 안 맞네.
한 명 더 어딨죠?
치킨 먹겠구나.
아, 제 마지막이에요?
마을에 있어. 마을에, 마을에.
마을에, 마을에. 일 번 핀 쪽에 있었어, 원래. 여기 어딘가 있을 거야? 기둥에 딱 붙어 있겠지, 뭐.
들고 올게요.
앞, 앞을 돌아봐. 어, 좋다, 좋다. 좋다, 좋다. 이 안에 있는, 어, 저기 있네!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여기 있어, 이 안에 있어, 이 안에 있어. 이 번 핀에.
아, 씨.
제가 살리러 갈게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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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내, 내 앞에 내 앞에 잡으면 돼. 양쪽으로 둘이 같이 들어가서 잡으면 돼. 둘이 가서 양, 양쪽으로 가서.
어우, 씨, 깜짝아, 씨.
이야.
야, 발부님이 잡았어, 드디어. 화이팅.
<laughs>
그래, 왠지 와 있을 것 같더라, 형.
음.
<laughs>